현실을 초월하는 메타버스는 엠지세대의 새로운 세계입니다. 한국의 대표적인 메타버스 플랫폼인 네이버의 제페토는 이미 누적 이용자 수가 이억 명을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현실에서 불가능한 일들이 가능해지는 메타버스는 의료, 교육, 게임 등 다양한 분야를 넘나들며 그 영역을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메타버스의 특성을 가장 잘 발휘할 수 있는 산업은 역시 e스포츠입니다. 현장감을 강조하고 관중에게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한 e스포츠와 브이알, 에이알 기술의 특성이 잘 맞아떨어집니다. 이미 e스포츠는 브이알, 에이알과 결합되며 여러 기업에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e스포츠 구단 티원은 디지털 페이커를 선보였습니다. 디지털 페이커는 e스포츠 최고 선수로 꼽히는 티원의 페이커 이상혁 선수를 디지털 휴먼으로 재탄생시킨 콘텐츠입니다. 이십여 종의 포즈를 지원하고 있으며 팬들은 어플에서 페이커와 함께 콘텐츠를 제작해 에스엔에스에 공유할 수 있습니다. 국민은행은 메타버스 플랫폼 제페토에 리브 샌드박스 아레나를 오픈했습니다. 아레나는 리그 오브 레전드 팀뿐만 아니라 리브 샌드박스의 모든 팀을 응원할 수 있는 공간이며 주 경기장, 메인홀, 대기 공간 등에서 다른 팬들과 아바타로 소통할 수 있도록 구성됐습니다. 코로나로 경기장에 갈 수 없는 지금 현장 응원이 어려워진 팬들과 소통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메타버스가 현실을 점점 대체하는 가운데 찰떡궁합 e스포츠와의 협업을 기대합니다.